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랑에도 배워야 할 것이 있고 연애의 기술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기술이 필요한 이유는 올바르게 사랑하고 올바르게 표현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알기 쉽게 수치상으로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상대를 100% 사랑해. 사랑한다는 마음을 그대로 전해. 상대는 80%의 사랑을 느껴. 안타깝지만 이게 대부분 연인들의 현 주소입니다. 내 사랑이 있는 그대로 전해지지 않고 필터링 돼서 전해진다는 거죠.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이렇게 너만 사랑하는데 왜 그렇게 내 마음을 몰라줘? 이유는 많지만 결국엔 사랑의 기술이 부족한 겁니다. 전달력이 부족한 거죠. 반면에 내가 상대를 80% 사랑해. 사랑한다는 마음을 그대로 전해. 상대는 100%의 사랑을 느껴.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죠. 물론 상대방이 나를 너무 좋아해서 내가 무슨 말, 무슨 행동을 해도 푹 빠져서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역시도 사랑의 기술이 뛰어나면 확률이 높아지게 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알기 쉽게 수치화로 비교했지만 제가 전하고자 하는 바는 충분히 전달되었을 거라고 봅니다. 후자 연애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자 연애를 하고 있어요. 후자 연애는 많은 사람을 만나보면서 다져진 자신만의 노하우로 사랑의 기술들을 깨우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특별히 전자 연애를 하는 사람보다 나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경험을 많이 해봤을 뿐이에요. 만남과 이별 속에서 배운 게 있는 사람들이죠. 물론 간혹 카사노바의 유전자를 물려받아 비교할 수 없는 매력으로 별 노력 없이 후자 연애를 하는 사람도 있긴 있겠지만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 테니 논외로 하고, 결국 후자의 만남을 위해선 나에 대해 알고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에 대해 알려고 노력하고 공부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일련의 과정들이 쌓이면서 결국 사랑의 기술이 되는 거죠. 우리 학창시절에 공부하잖아요. 같은 이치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학교 공부는 혼자 할 수 있는데 사랑은 혼자 할 수 없다는 점이죠. 그리고 수학 문제의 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연애의 답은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지금도 여자 마음을 아는 게 미분적분보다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공감하시는 분들 계시죠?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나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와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내 성격, 성향, 가치관, 능력, 나 자신에 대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죠. 이게 끝이 아니야. 나 자신에 대해 알았으면 그에 맞는 사람을 찾아야 돼요. 그럼 꼭 이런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 그러면 내 조건에 맞춰 조건에 맞는 사람을 만나서 조건에 맞게 사랑하라는 건가요? 제 대답은 yes입니다. 그게 맞지. 조건 보지 않고 무작정 그 사람만 좋아서 만남을 이어가는 경우는 10대 후반에서 20대 초중반까지입니다. 20대 중반을 넘어서도 지금 내 상황, 상대방의 성격이나 성향, 조건 등을 고려하지 않고 만난다? 그건 나를 떠나서 상대에게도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물론 그 사람에게 좋다고 고백하는 건 좋아요. 판단은 어차피 상대가 할 것이고 상대가 조건을 보지 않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그것까지 말리는 건 아니에요. 문제는 그렇게 해서 만나게 돼도 결국 조건 때문에 힘든 연애를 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 능력 있고 집안도 좋고 성격도 좋아, 거기다 외모도 출중해. 그럼 나보다 나은 사람은 아니어도 적어도 비슷한 사람을 찾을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나부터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서 상대가 조건을 본다 하면 속물이라고 말할 건가요? 이게 내로남불이지. 사실 조건을 안 본다는 사람들 대다수는 자기 자신이 그 조건에 자신이 없는 사람일 경우가 많아요. 안타깝지만 이 불편한 진실을 인정하면서부터가 제대로 된 연애의 시작입니다. 물론 나보다 나은 조건에 있는 사람 쪽에서 먼저 고백하는 경우, 나의 상황과 조건을 알고도 신중히 판단 후에 그래도 좋다고 하면 그건 괜찮습니다. 나도 그 사람이 좋다면 만나보면 돼요. 상대도 어느 정도 감수할 각오가 돼서 하는 말일 테니까. 하지만 그런 상황이 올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별을 잘해야 됩니다. 생뚱맞게 사랑의 기술을 말하다가 웬 이별이냐 하시겠지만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별을 잘해야 사랑도 잘합니다. 사랑의 기술엔 이별을 잘하는 방법도 포함된다는 말이에요. 당신이 첫사랑이나 아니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과 백년해로 한다 하면 이 방법은 필요 없겠고, 또 그러길 저도 간절히 바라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겠죠. 연애의 기술을 터득하는 방법 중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뭐라고 했나요? 뭐라고 했죠? 경험이죠. 경험이 많을수록 나 자신이 더 성장하게 되니까. 그렇다고 아무 사람이나 많이 만나보라는 건 아닙니다. 아닌 인연을 이별이 두려워서 억지로 잡고 있지 말라는 소리예요. 이게 가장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결국 사랑의 기술을 키우는 방법 중 중요한 한 가지가 바람직한 이별을 많이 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많다는 거죠. 이별은 누구에게나 힘듭니다. 미련을 버리고 자책하지 마세요. 억지로 잊으려고 하지도 마시고 떠오르는 감정에 의미를 부여하지도 마세요. 여러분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그냥 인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부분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이후 다가오는 연애는 지금과는 다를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별을 잘해야 하는 주제에 대해선 다음 기회에 더 자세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첫째, 사랑의 기술이 필요한 이유는 올바르게 사랑하고 올바르게 표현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이다. 둘째, 내 상황, 내 조건을 충분히 고려하고 상대를 만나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뼈 때리는 말을 했으니 더 이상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셋째, 이별을 잘해야 한다. 안 되는 인연을 이별이 두려워 억지로 잡고 있지 말자. 얻는 것보다 잃는 것들이 많은 바보 같은 행동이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